농어촌 지역의 심각한 인구 감소로 인해 학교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대응책으로 교육과 행정 주체들이 마을교육 공동체 운동에 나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장용기 기자입니다.
해남군의 합계 출산율은 2.1명, 전국 평균보다 2배 높고 6년 연속 전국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구 감소와 유출에 따른 학교 붕괴 현상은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30년 사이 해남 지역 초중등학교 3분의 2가 사라졌습니다. 그나마 남은 것도 대부분 학생 수가 60명 미만이고 상급 학교로 갈수록 타지역 유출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감 속에 해남의 교육 주체와 국민, 행정과 정치 주체들이 마을교육공동체 운동에 모두 나섰습니다.
6년 연속 지금 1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에 발맞춰서 우리 얘들이 정말 교육 환경이나 지역사회 발전을 같이 공동을 하자는 이런 의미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마을을 소재로 하고 마을민들이 참여하는 그러한 프로젝트 수업을 활성화시키고 또 학생들이 학교가 끝난다거나 주말에 참여하는 마을 학교를 좀 더 운영할 계획입니다.
도내 다른 농산어촌 지역도 사정은 마찬가지. 전라남도 교육청은 인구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해답은 교육에 있다며 학생 중심 교실 혁신과 마을교육 공동체 확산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마을교육 공동체는 마을학교와 교육협동조합 구축이 그 핵심입니다.
오직 아이들만 바라보는 교육, 학생 중심 교실 개혁을 통해서 전남 아이들을 미래 사회의 인재로 행복하고 당당하게 성장시켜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수도권 출향인사 중심으로 추진됐던 농산어촌 출신학교 살리기 운동. 그러나 이제는 개별학교 차원을 넘어 지역의 교육 공동체 살리기 운동으로 전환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용기입니다.